있다고 그래. 음행한 연고 외에는 아내를 버리면 안 돼요. 아니, 돈 좀 있다고 그래. 아니, 멀쩡한 아내를 그래 버리면 됩니까? 여자들도 마찬가지고요. 아니, 남편이 그렇게 착한데 그래, 그 남편을 그래 버리고 딴 데로 가면 됩니까? 이건 하나님의 법이 아닙니다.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절대 아닙니다. 음행한 연고 없는데 아내를 버리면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 하나님 앞에 심판받습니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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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행한 연고 없이 아니 멀쩡한 아내를 버리고 딴 데 장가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두고 보십시오. 이 생애에서 심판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 때문에 소돔과 고모라가 왜 하늘에서 유황불이 내려왔습니까? 예루살렘이 왜 멸망했습니까? 유다가 왜 망했습니까? 이제 지금 이 세상에 있잖아요. 뭐 돈 좀 조금 있다고 음행한 연고 외에 아내를 버리면 이런 아내를 그는 간음하게 하는 겁니다. 간음죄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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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음죄예요. 멀쩡한 남편을 버리고 딴 데로 가면 <laughs> 멀쩡한 남편을 버리고 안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멀쩡한 남편을 버리고, 멀쩡한 남편을 버리고, 남편을 버리고, 남편을 버리고, 멀쩡한 남편을 버리고, 애기들도 하나 둘 낳아놓고, 그래 놓고, 그래 놓고, 천벌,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이 땅에서 몇천 년 살 것처럼 생각하지만 인생은 나그네처럼 잠깐 지나갑니다. 인생은 나그네처럼 잠깐 지나가는 이 과정에서 그런 멀쩡한 아내를 버리고, 아니 멀쩡한 아내를 버리고 멀쩡한 아내를 버리고, 멀쩡한 아내를 버리고, 멀쩡한 아내를 버리고, 주여! 그러면 그 아내가 일생 동안 하나님 앞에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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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남자가 멀쩡한 나를 버리고 딴 데로 간나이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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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하나님, 한 내려다봐 주십시오. 심판해 주십시오. 심판해 주십시오. 평생 동안 눈물 흘리면서, 평생 동안 눈물 흘리면서, 평생 동안 눈물 흘리면서, 예, 하나님 앞에 호소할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호소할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재판관이기 때문에 그 눈물을 어떻게 안 받아줍니까? 그 눈물을 어떻게 안 받아줍니까? 그 눈물을 어떻게 안 받아줍니까? 예, 안 됩니다. 멀쩡한 아내를 버리고 음행한 연고 외에 멀쩡한 아내를 버리고, 멀쩡한 아내를 버리고, 멀쩡한 아내를 버리고 딴 데로, 예, 멀쩡한 아내를 버리고 음행한 연고 외에 아내를 버리면 그는 간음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다른 여자를 다시 받아들이면 그 사람은 간음죄를 짓는 거예요. 간음죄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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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쩡한 아내를 버리고, 멀쩡한 아내를 버리고, 멀쩡한 요새 뭐 돈 좀 있다고, 뭐 돈 좀 있다고, 그냥 돈 좀 있다고, 멀쩡한 아내를 버리고, 멀쩡한 아내를 버리고, 멀쩡한 아내를 버리면 안 됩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심판을 받아요. 심판을 받아요. 심판을 받아요. 심판을 받아요. 심판을 받아요. 예, 예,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연고 없이 아내를 버리면, 누구든지 음행한 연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아내를 버리면, 아내를 버리면, 누구든지 음행한 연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아내를 버리면, 아내를 버리면 이는 저로 간음하게 하며 또 누구든지 버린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예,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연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예, 이는 저로 간음하게 하며, 예, 이건 간음죄입니다. 이 말씀에 심판합니다. 이 세상 끝날에, 이 세상 끝날에 하나님 앞에 심판대 앞에 데려가면은 이 말씀에 칼같이 튀어나와가지고, 예, 당신을 심판합니다. 당신을 심판합니다. 당신을 심판합니다. 당신을 심판합니다. 당신을 심판합니다. 예, 멀쩡한 아내를 버린 사람들, 멀쩡한 아내를 버린 사람들, 멀쩡한 아내를 버린 사람들, 멀쩡한 아내를 버린 사람들, 예, 음행도 하지 않았는데 음행한 연고도 없이, 음행한 연고도 없이 무턱대고 아내를 버린 사람들, 이 말씀 누구든지 음행한 연고 외에 아내를 버리면 어느 저로 간음하게 하며 이 말씀이 튀어나와서 당신의 마지막 심판 때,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때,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때 이 말씀이 당신을 심판합니다. 당신을 심판합니다. 당신을 심판합니다. 예, 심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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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절대로, 예, 아내를 버리면 안 돼요. 아내를 버리면 안 돼요. 아내를 버리면 안 돼요. 아내를 버리면 안 돼요. 예, 이 세상 소돔과 고모라가 왜 멸망했습니까? 왜 하늘에서 유황불이 내려왔습니까? 왜 하늘에서 유황불이 내려왔습니까? 예, 음란한 짓, 음란하게 살기 때문에 음란하게 음란한 짓을 하다가, 예, 그들이 부르짖으니까, 예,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와가지고 사실을 확인해보고 사실이니까 유황불을 끌어다가, 예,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킨 거 아닙니까? 예, 이번에 하나님께서 이제 또 유황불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예, 또 유황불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또 유황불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예, 내 힘으로 살 것 같아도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간음한 연구에, 음행한 연고에 아내를 버리면 이런 저로 간음하게 하며 이 말씀이 튀어나와서 당신을 심판합니다. 당신을 심판합니다. 당신을 심판받습니다. 당신을 심판받습니다. 당신을 심판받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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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을 심판받습니다. 음행한 연고 외에 아내를 버린 자는 그 아내로 간음하게 하며, 예, 이 말씀이 튀어나와서 당신이 하나님 앞에 법정했을 때, 이 세상 마지막 날 법정했을 때, 또 이제 이 말씀이 튀어나와서 당신을 심판할 뿐만 아니라 지금 하나님께서 왜 하늘에서 칼을 갈고 계십니까? 왜 하늘에서 칼을 갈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의 목숨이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의 목숨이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의 목숨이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뭐 젊다고 뭐 앞으로도 뭐 40년 50년 산다고요? 아니, 이제 며칠 안 남았어요. 예, 그렇게 자기 멋대로 멀쩡한 아내를 버리고, 멀쩡한 아내를 버리고, 멀쩡한 아내를 버리고, 멀쩡한 남편을 버리고, 멀쩡한 남편을 버리고, 남편을 버리고, 남편을 버리고, 잘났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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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남편을 버리고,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간 사람들, 예, 예, 지금 지금 그 상태에서 몇십 년 살 것 같습니까? 당신들의 목숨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하나님의 칼을 갈고 계세요. 예, 하늘에서 유황불을 준비하고 계세요. 유황불을 준비하고 계세요. 당신들의 목숨 며칠 안 남았어요. 며칠 안 남았어요. 두고 보세요. 예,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들을 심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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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쩡한 아내를 버린 사람들, 예, 예, 멀쩡한 아내를 버린 사람들, 멀쩡한 아내를 버리는 사람들, 멀쩡한 아내를 버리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누구든지 음행한 연고 외에 아내를 버리면 이는 저로 간음하게 하며 이 말씀이 튀어나와서 당신을 심판하는데, 이 세상 끝날에 심판받는 건 물론이고 땅에 살아있는 동안에도 땅에 살아있는 동안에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땅에 살아있는 동안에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심판하기가 어떻게 온 세상이 다 범죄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어느 한두 사람 범죄하는 게 아니라 지금 온 세상이 다 범죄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그냥 한꺼번에, 예, 그냥 한꺼번에 그냥 심판하시기 위해서, 한꺼번에 심판하시기 위해서 지금 유황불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예, 유황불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예, 당신들이 그렇게 그 목숨, 그 목숨, 그 목숨 앞으로 몇십 년 갈 줄 알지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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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며칠 안 남았어요. 며칠 안 남았어요. 며칠 있으면 유황불이 내려옵니다. 유황불이 내려옵니다. 하늘로부터 유황불이 내려옵니다. 하늘로부터 유황불이 내려옵니다. 며칠 안 남았습니다. 며칠 안 남았습니다. 며칠 안 남았습니다. 며칠 안 남았습니다. 그 목숨, 그 목숨 이제 며칠 못 갑니다. 그 목숨 며칠 못 갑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괄시하고 하나님을 괄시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괄시하고, 예, 하나님의 법이 있는데 그 법을 괄시하고, 예, 예, 자기 멋대로, 자기 멋대로 음행한 연고에 자기 아내를 버리면 이는 저로 간음하게 하며, 예, 자기가 뭐 그렇게 잘났다고 아이를 하나 둘 놔놓고, 그래 그 남편을 버리고, 그래 딴 데 가서 그렇게 자기 딴에 뭐 어떻게 어떻게 산다고 하지만, 예, 당신의 목숨, 예, 그 자리에서 몇십 년 산다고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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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몇십 년 못 가요. 몇십 년 못 가요. 당신의 목숨 며칠 안 남았어요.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에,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유황불을 준비하고 계셔요. 유황불을 준비하고 계셔요. 유황불을 준비하고 계셔요. 유황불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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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황불, 유황불, 유황불. 예, 이 시대 이제 전쟁을 일으켜가지고, 예, 전 세계가 이제 전쟁을 하게 해가지고 그냥 여기 저기에다 핵을 꽝꽝 떨어뜨려서, 예, 예, 그렇게 이제까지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괄시하고, 예, 하나님을 등 뒤에다 버리고 하나님의 계명을 등 뒤에다 버리고 자기들 멋대로, 자기들 멋대로, 자기들 멋대로, 자기들 멋대로, 자기들 멋대로, 자기들 멋대로, 자기 생각대로 그 멀쩡한 남편을 버리고 애기를 하나 둘 놔놓고 무턱대고 집을 나가서, 예, 나는 다른 남의 남자를 갖다가 붙잡고 사는 여러분들, 예, 근데 당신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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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들 그 생명, 예, 그 자리에서 몇십 년 살 것 같지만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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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며칠 안 남았어요. 며칠 안 남았어요. 며칠 안 남았어요.
며칠 안 남았어요. 며칠만 있으면 하늘에서 유황불이 내려옵니다. 이 세상은 전쟁을 꽝꽝 해가지고 핵무기를 꽝꽝 터뜨려서 당신들의 생명, 당신들의 목숨 다 걷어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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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어간 뒤에 그걸로 끝이냐? 이 세상에서 목숨 걷어간 걸로 끝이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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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하나님 앞에 심판대 가가지고 다시 재판받아야 돼요. 다시 재판받아야 돼요. 다시 재판받아야 돼요. 영원한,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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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유황불이 타는 그냥 그 불못으로 들어가든지, 예, 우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천국으로 들어가든지 둘 중에 하나 또 심판을 받아야 돼요. 예, 하나님 심판도 또 한 번 서야 돼요. 또 한 번 서야 돼요. 예, 이 땅에서 핵전쟁을 꽉꽉 해가지고 다 심판에 이제 죽기도 하지만 그 육체도 그렇게 심판을 받지만 그걸로 끝나는 거 아닙니다. 그걸로 끝나는 거 아닙니다. 예, 그걸로 끝나는 거 아니에요. 또 한 번 심판이 있어요. 예, 하나님의 대심판 때, 예, 마지막 종말 심판 때, 예, 유황불타는 지옥으로 떨어지는 둘째 사막으로 떨어지는, 예, 그리로 들어가야 돼요. 그리로 들어가야 돼요. 그냥 막 유황불이 콱 타는 곳으로, 유황불이 확 타는 곳으로, 유황불이 확 타는 곳으로, 예, 멀쩡한 아내를 버리고, 멀쩡한 아내를 버리고, 음행한 연고도 없이 아내를 버리고, 음행한 연고도 없이 남편을 버리고, 멋대로 그냥 막 이리저리 자기 생각대로 음란하면서 산 사람들, 예, 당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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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유황불로 팍 타는 유황불로 그냥 으악 하면서 떨어져야 되고, 또 딴 사람 이쪽으로 또 으악 하면서 떨어져야 되고, 또 막 단체로 으악 하면서 떨어지면, 예, 그 유황불 속에 들어가가지고 우와 우와 팔을 휘젓고 다리를 휘젓고 팔을 휘젓고 다리를 막 팔을 휘젓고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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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의 행한 대로 심판받는 거야. 당신의 행한 대로 심판받는 거야. 당신의 행한 대로 심판받는 겁니다. 당신의 행한 대로 심판받는 겁니다. 음행의 연고 없이, 음행의 연고 없이 아내를 버린 사람들, 아내를 버린 사람들, 아내를 버린 사람들, 음행의 연고 없이 남편을 버리고 아기를 하나 둘 낳아놓고 멀쩡한 여자가 멀쩡한 남편을 버리고 딴 데로 시집 가가지고 사는 사람들, 예, 예, 뭐, 예, 음행한 연고 없이, 음행한 연고 없이, 음행한 연고 없이 아내를 버리고 남편을 버린 사람들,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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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지금 그 생활이, 예, 그렇게 오래가지 못해요. 예, 며칠 안 남았어요. 당신들의 목숨, 예, 예, 다 못 삽니다. 당신들의 목숨, 앞으로 몇십 년 더 살 수 있다고? 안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며칠 안 남았어요.
며칠 안 남았어요. 며칠 안 남았어요. 며칠 안 남았어요. 당신들의 목숨, 당신들의 목숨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예, 자기 멋대로, 예, 음행 연고도 없는데 자기 아내를 버리고, 예, 돈 좀 있다고 자기 좀 잘났다고, 예, 권세 좀 있다고 아내를 버리고, 예, 딴 데 장가간 사람들, 예, 멀쩡한 남편을 버리고 아기를 하나둘 놔놓고 딴 데로 시집간 여자들, 예, 예, 당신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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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들 심판을 받습니다. 심판을 받습니다. 심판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어요. 하나님의 심판이 있어요. 하나님의 심판이 있어요. 예, 이 땅에서, 이 땅에서, 이 땅에서, 이 땅에서도 당신들은 목숨 오래 가지 못합니다. 오래 못 갑니다. 예, 이런 사람들은, 예, 이제 이 땅에서도 그 목숨 며칠 못 갑니다. 며칠 있으면, 며칠 있으면, 며칠 있으면, 며칠 있으면 유황불이 내려옵니다. 이 땅에 핵전쟁이 벌어집니다. 예, 왜 핵전쟁이 벌어집니까? 바로 그 값입니다. 바로 그 값입니다. 바로 그 값입니다. 멀쩡한 아내를 버리고, 예, 딴 데로 장가간 사람들, 그 아내가 이제까지 눈물 흘리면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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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감찰하시옵소서, 나를 지키시옵소서, 나를 보호하시옵소서. 우리 남편이 나를 버리고 이렇게 딴 데 가서 살고 있나이다. 또 멀쩡한 남편을 버리고 아기를 하나 둘 놔놓고 딴 데 시집가서 살고 있는 여자들, 남편이 날마다 하나님 앞에 눈물 흘리면서 주여, 주여, 주여 신원하시옵소서, 주여, 주여, 주여 신원하시옵소서. 우리 집사람이 아기를 하나 둘 놔놓고 이렇게 딴 데 가서 살고 있나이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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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흘리는 그 눈물, 그 기도, 그 기도, 그 기도, 그 기도가 하늘에 올라가가지고, 그 기도가 올라가가지고 이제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받으시고, 예, 이 세상 심판합니다. 이 세상 심판합니다. 요한계시록 8장에 보면 그게 다 나와요. 예, 천사가 대접에다가 성도들의 기도를 담아가지고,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향불하고 같이, 예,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까 그 기도를 받으신 그 대접에다가, 기도를 담아가지고 올라간 그 대접에다가 하늘에 불을 가지고 땅에다가 다 쏟으니까 이 땅에 불과 유황이 그냥 막 타게 돼 있습니다. 예. 이제 그 음행한 연고 외에, 음행한 연고 외에, 음행한 연고 외에 아내를 버리면 안 돼요. 음행한 연고 외에 아내를 버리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예. 그 음행한 연고 외에 남편을 버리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예. 인간의 생각대로 그렇게 살면, 인간의 생각대로 그렇게 살면 유황불이 쏟아져 내려옵니다. 유황불이 쏟아져 내려옵니다. 유황불이 쏟아져 내려옵니다. 이 세상은 그 죄값으로 이제 예, 핵전쟁이 벌어집니다. 그 죗값으로 핵전쟁이 벌어집니다. 미국에 있는 그 핵 꽝꽝 다 쏴야 되고, 러시아에 가지고 있는 그 핵무기 다 두들겨 꽝꽝 쏴야 되고, 중국에 갖고 있는 거, 이제 전 세계가 갖고 있는 거 이거 꽝꽝 쏴가지고요. 예, 이 세상을 뒤집어 엎게 됩니다. 며칠 안 남았어요. 며칠 안 남았어요. 며칠 안 남았어요. 며칠 안 남았어요. 예, 하나님을 그렇게 무시하고, 하나님을 그렇게 무시하고, 하나님을 그렇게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무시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괄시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괄시하고, 하나님의 법을 등 뒤에다 버리고, 그렇게 내 생각대로, 예, 내 생각대로 살아온 거, 예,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이제 이 하나님의 심판이 이제 이 땅에 떨어지면, 예, 그렇게 며칠 남지도 않았어요, 이제. 예, 내 생각, 당신들 생각 같아서는, 이제 이대로, 더 좋은 남자 만났고, 더 좋은 여자 만나서, 내가 늙어 죽을 때 앞으로 30년, 40년 살 것 같아도 천만에요. 예, 지금 하나님께서 칼을 준비 갈고 계십니다. 예, 이 세상 이제 막 전쟁을 꽝꽝 일으키기 위해서 다 준비해놨어요. 보이잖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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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밤 0시에, 오늘 밤 0시에 북핵, 안보리, 채택한대잖아요. 상벌 그 조항을요. 예, 그 다음에 또 북한은 저렇게 소리 지르잖아요. 시리아가 소리 지르고, IS가 소리 지르고, 온 세상이 발칵 뒤집히고 있잖아요. 그냥 막 미국의 막 성범죄가 이제 대한민국에도 남녀 할 것 없이 그냥 막 게이를 하고, 남자는 남자들끼리 그냥 막 게이를 하고, 어떻게 하나님이 이 세상을 심판 안 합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이 세상을 심판 안 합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이 세상을 심판 안 합니까? 어떻게 이 세상을 하나님이 심판 안 합니까? 도대체가 이 세상을 살 수가 없는데, 아니 딸을 낳을 수가 없는데, 딸을 낳아서 시집을 보낼 수가 없는데, 아들을 낳아서 장가를 보낼 수가 없는데, 어떻게 이 세상을 더 살 수 있습니까? 이 딸 가진 부모님들, 예, 딸 가진 부모님들 어떻게 지금 딸을 시집 보냅니까? 아니 시집 가가지고 애기 하나 둘 낳고 나면 내버리고 딴 데 장가 갈 텐데 어떻게 시집을 보내요? 어떻게 시집을 보내요? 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장가를 보내요? 와가지고 애기 하나 둘 낳아놓고 딴 남자한테도 갈 건데, 그래 어떻게 장가를 보내요? 어떻게 장가를 보내? 지금 이 세상이요, 지금 이 세상이요, 이 세상 막 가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심판을 받기 위해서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어요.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어요. 예, 성도 여러분, 성도 여러분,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가다듬어야 됩니다. 마음을 가다듬어야 됩니다. 이제 내 욕심대로 살면 안 되고 성경 말씀을 펼쳐놓고요.
하루에 성경을 10장, 20장씩 꼭꼭 읽어야 돼요. 예, 하루에 성경을, 예, 1시간 내지 2시간씩은 꼭꼭 읽어야 돼요. 예, 하루에 성경을 1시간 내지 2시간씩은 꼭꼭 읽어야 돼요. 읽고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이제 이 세상 며칠 안 남았습니다. 이 세상 며칠 안 남았습니다. 자, 이제까지 믿음을 잘 지켜오신 분들은요, 예, 이제까지 믿음을 잘 지켜오신 분들은요, 계속 좀 잘 유지해 주시고요. 이제 범죄한 사람들, 범죄한 여러분들, 예, 지금 빨리 회개해야 됩니다. 막 오늘부터 막, 아합왕처럼 베옷을 입고 굵은 베옷을 입고 방에다가 굵은 베를 깔아놓고 저녁도 먹지 말고 밤새도록 여호와여 내가 범죄했나이다. 내가 범죄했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범죄했나이다. 아합왕처럼 낮에 길 걸을 때도 천천히 걸으면서 여호와여 내가 범죄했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범죄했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범죄했나이다. 예, 오늘부터 빨리 회개해야 됩니다. 오늘부터 빨리 회개해야 됩니다. 당신의 목숨 며칠 안 남았어요. 며칠 안 남았어요. 회개할 시간 며칠 안 남았어요. 지금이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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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이켜야 됩니다. 돌이켜야 됩니다. 돌이켜야 됩니다. 지금이라도 돌이켜야 됩니다. 아합왕처럼 굵은 베옷을 입고, 굵은 베옷을 입고, 뭐 속에도 굵은 베를 입고 겉에도 굵은 베를 입고 그리고 방에도 굵은 베를 깔아놓고 아합왕처럼 밤을 새워서 저녁도 먹지 말고 여호와여 내가 범죄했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범죄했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범죄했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범죄했나이다. 내가 범죄했나이다. 그저 낮에도 하루 종일 그저 길을 걸을 때도 천천히 걸으면서 여호와여 내가 범죄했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범죄했나이다. 내가 범죄했나이다. 예, 아합왕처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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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굵은 베옷을 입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저녁에 저녁을 금식을 하면서 밤을 새워서 밤을 새워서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이제 이 세상 며칠 못 갑니다. 이 세상 며칠 못 갑니다. 이렇게 범죄하기 때문에, 이렇게 범죄하기 때문에, 이렇게 문란하기 때문에, 이렇게 문란하기 때문에 이 세상 이제 며칠 못 가요. 아니, 아들을 낳아야 장가를 보낼 수가 없는데, 딸을 낳아야 딸을 시집을 보낼 수가 없는데, 시집 보내봐야 애기 하나 둘 낳고 쫓겨오는데, 장가 보내봐야, 애기 하나 둘 낳고 나가버리고 딴 데로 가는데, 어떻게 장가를 보내요? 어떻게 장가를 보내? 어떻게 시집을 보내? 아니, 그럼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요? 오, 하나님, 이 세상에 애기들 못 키우겠나이다. 딸 시집 못 보내겠나이다. 아들 장가 못 보내겠나이다. 어떡합니까? 세상 끝내주십시오. 끝내주십시오. 하늘을 바라보고, 예, 딸 가진 부모들이, 아들 가진 부모들이 하나님 앞에 호소할 거 아니겠습니까? 호소할 거 아니겠습니까? 호소할 거 아니겠습니까? 이 호소를 하나님이 벌써 10년째, 20년째, 30년째 지금 듣고 계시는 거예요. 듣고 계시는 거예요. 자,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며칠 안 남았습니다. 이제 회개할 시간 며칠 안 남았습니다. 이제 빨리 굵은 베옷을 입고 돌이켜야 됩니다. 돌이켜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돌이켜서, 예, 이제 이 세상이 여기저기서 꽝꽝하고 핵을 터뜨릴 때, 여기저기서 꽝꽝하고 핵을 터뜨릴 때, 예, 이 하나님의 대심판이 이 땅에 임할 때, 이 날이 이제 며칠 안 남았는데, 예, 빨리 회개해야 됩니다. 빨리 회개해야 됩니다. 빨리 엎드려야 돼요. 빨리 엎드려야 돼요. 빨리 엎드려야 돼요. 그래서 단 며칠이라도 좀 정결하게, 정결하게 씻어야 됩니다. 씻어야 됩니다. 씻어야 됩니다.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